지난주에 손흥민 선수가 말이죠. 스물한 골을 넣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온 언론에서 이제 뭐 차범근을 넘어섰다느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림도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직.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당사자의 얘기를 직접 들어봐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제가 또 모신 것이기도 하거든요.
아, 저 요새 그런 질문도 많이 받고, 어, 아주 정말 재밌습니다.
엄청 많이 받으시죠. 공식적으로야, 예.
그리고 그 숨겨져 있는 이름을 자꾸 이렇게 우리 손흥민 선수가 들춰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숨겨. <laughs> 손흥민 덕분에 차범근 이름이, 차범근 이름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 그렇잖아요. <laughs> 계속. 그래서 앞으로 우리 손흥민 선수가 그 숨겨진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줄 것 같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감독님의 과거의 업적을 계속 <laughs> 드러내줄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어.
혹시 차두리 코치 또 밖에 나와 있는데 이 대화는 참여할 수 없을까요?
글쎄, 뭐, 제삼자가 아무래도 좀 <laughs> 보는 게.
그러니까요. 당사자보다는 그래도 밖에 계신데 저희가 들어오실래나 안 들어오실래나. 아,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 가지 전문적인 질문을 할 생각이거든요.
<laughs> 이야, 이거 오늘
아니, 차 운전하고 오셨는데 오신 김에 놀면 뭐 하나요? 네. 탐탁지 않은 표정으로 강제로 끌려 들어오신 차두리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뭘 여쭤보려면 차범근 선수가 뛴 분데스리가하고 손흥민 선수가 뛴 분데스리가의 차이점. 이거는 이제 분데스가, 분데스리가에 뛰어보셨잖아요.
네.
선수 시절에. 그래서 평가를 좀 해주세요. 차이가 있죠.
어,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뭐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clears throat> 지금으로 말하면 옛날이고, 근데 옛날이다 보니까 이제 이 용병 제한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각 팀마다 에, 외국 선수는 세 명밖에 쓸 수가 없었기
네.
두 명.
때문에 두 명.
두 명. 네. 합의해 주시고 두 분이. <laughs> 두 명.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팀마다 정말로 엄선을 해서 최고의 용병을 뽑았었죠.
음, 음. 네.
예. 그러나 이제 지금은 이게 굉장히 조금 많이 룰이 완화가 돼서 이제는 어, 독일 선수가 거의 없는 팀들도 있고 베스트 십일 중에 예, 이렇게 여러 각 유럽 각지에서 선수들을 끌어서 이제 선수를 구성하다 보니까 좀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당시에 아무래도 아버님이 독일에서 뛰었을 당시에는 어, 용병 선수라 그러면 이제 외국 선수라 그러면은 굉장히 가치가 높았었죠.
풀려가지고. 네. 아, 그래요?
지금보단 조금 더.
이유 선수들도 지금은 외국 저걸로 안 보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때는 통합해서 딱 둘만.
딱들만. 그래서 최고의 선수들만 들어갈 수 있었다.
그렇죠. 들어가기 어렵죠. 아시아 지역 선수는 뭐 더더욱 들어가기 어렵고.
분데스리가에서 주전으로 뛴 최초 한국 선수 아니십니까?
그렇죠.
네.
음. 문을 연 선수죠. <laughs>
<laughs> 경기 골을 넣는 난이도로 보면 어떨까요? 당시 뭐 전술이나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했을 텐데 골을 넣기가 더 힘들었다. 아니다. 이렇게 보면.
저한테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네, 일단.
전 골 많이 안 넣어봐서 이거 어떻게 하면은 이제 지금 이야기하는 두 선수는 저와는 굉장히 거리가 멀고 이렇게 다른 세상 선수들이기 때문에 흥민이가 일 년 동안 넣었던 골이 제가 독일에서 십 년 통산 넣었던 골보다 더 많으니까. 에, 그러나 굉장히 이, 이, 아버님 때보다는 템포가 빨라졌죠.
네.
거칠어지고 축구가 굉장히 피지컬도 더 선수들이 강해졌기 때문에 뭐 어느 시대가 더 어려웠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지금 분명한 거는 에, 아버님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아시아인으로서 어, 어마어마한 일을 해냈던 거고 지금 손흥민 선수도 똑같이 아시아 선수로서 또 세계 탑 리그에 가서 탑 선수들과 경쟁을 하면서 사실 주말마다 경기장에 나가는 것 자체가 토트넘에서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선수들 사이에서 거기서 주전으로서 계속해서 선, 어, 선발로 나와서 경기 나오는 것도 대단한데 이제 그것도 넘어서서 이제 골까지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거는 어, 정말 저희 대한민국 사람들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음. 감독님은, 예, 예.
우리 때는 이제 맨투맨 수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다녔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았어요.
예. 예. 골을 넣기 더 어려웠다, 그때가.
네.
<laughs> 그렇죠.
어, 따라다녔거든요.
예.
어, 그러면.
태클도 더 심했죠, 그때가. 예.
그래가지고 하도 나를 잡아들여가지고 이제 슈투트가르트하고 경기를 하는데 그 슈투트가르트의 센터하프이 카를하인츠 푀스터라고 국가대표, 독일 국가대표 맨투맨 수비수거든요.
예. 예.
나를 한 열 번 정도 잡아들이더라고요.
한 경기에서.
네, 그래서 태클 한 번 딱 했더니 옐로 카드를 나한테 딱 나한테만 내밀더라고요.
예. 어, 상대, 상대가 한 거는 옐로카드를 안 내밀고,
그게 시, 아, 난 안 주고요. 그게 십 년 동안에 제가 딱 옐로 카드 하나 받은 게 바로 그때 사건입니다.
열 번 당하고 화가 나가지고 한 번 했는데, 그러니까 심판 판정에 있어서도 눈에 보이지 않는 불리함이 있었다.
예, 예.
그리고 맨투맨, 예.
그렇죠. 아, 독일 국가대표하고는 아무래도 어, 우리하고는 좀 그런 어딘지 모르게 그런 게 좀 있죠.
음. 그리고, 그리고 이제 맨투맨이었기 때문에 그때는 훨씬 더 골 넣기가 힘들었다.
있었죠. 힘들었죠. 그렇죠.
예.
공격수들이.
그렇기 때문에 감독님의 골이 훨씬 더 가치가 순도가 높은 것이다.
아니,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laughs>
아니, 골 수도 비교해보니까 그때보다 요즘 골이 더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일단 이제 뭐 그 부분 좀 저도 이제 아버지 제 아버지이기 때문에 조금 한 가지 얘기를 하자면 이제 본래 유럽은 이렇게 여러 가지 대회가 있잖아요.
예.
에프에이컵도 있고 리그 경기도 있고 챔피언스 리그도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가장 먼저 치는 게 이제 리그에서 넣은 골이 가장 중요하게 쳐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왜냐면 사실 에프에이컵 같은 경우는 일 회전에서 약한 팀을 만나게 되면은 몰아넣기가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수, 그렇죠. 아주 약한 팀. 아마, 아마추어들도 있고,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사실 에프에이컵 이제 지금 챔피언스리그가 커졌기 때문에 뭐 좀 또 저게 있기 때문에 리그 경기에서 넣은 골이 사실 그 공격수의 가치를 가장 많이 증명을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직까지는 아버님이 <laughs> 앞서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안 깨진 거죠. 예.
야, 우리 아들이 나를 <laughs> 대변해.
흥민이가 그걸 또 동기부여 삼아서 어, 그 기록마저도 깨서 아버님이 자꾸 좀 이름이 올라가고 다시 어린 친구들한테 초등학생들한테도 아 차범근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자꾸 좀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 이건 어떻습니까? 당시 분데스리가가 세계 최고의 리거다, 리그였다라는 말들을 지금은 하잖아요. 사실인가요?
그렇죠. 어, 그때 우리가 우에파 사 강전에 다 독일 팀이었어요.
예. 예.
네 팀이 다.
아, 지금으로 치면 챔피언스 리그죠.
간접적으로, 그렇죠. 간접적으로 얘기하면 이제 그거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죠.
아, 사 강이 다 독일 팀이었군요.
네.
어, 세계 최고의 리그 맞네요. 그렇군요. 거기서 리그에서는 골을 아직, 어, 손흥민 선수가 깨지 못하고 있다.
그러나 뭐 조만간에 깨질 거예요. 왜냐면 나는 스물여섯 살에 가서 한 서른여섯 살까지 공격수로는 내가 한 육 년 반 정도 뛰었고 나머지 이제 수비 쪽으로 내려와서 넣은 거니까 지금 손흥민 선수가 열아홉 살에 가서 지금 스물여섯?
예. 예. 아하. 예.
지금 뭐 한참 좋을 때니까 충분히 넘어갈 수 있죠. 계속만 뛴다면.
골을 넣을 때마다 한편으로 그런 생각하십니까? 넘어가지 마라.
아니, 아니. 아, 그게 섭하게 그런
<laughs> 만약에 감독님 지금 현재, 그러니까 그때의 기량으로 지금 현재 이피엘에 가면 어떨까요? 일단 아들의 평가를 듣고 싶습니다. <laughs> 응? 그때 기량과 그때 스태미나, 그때 피지컬로 지금 이피엘에 간다.
플레이 스타일은 굉장히 이피엘하고 맞는 플레이 스타일이죠.
그러니까요. 예.
예, 스페인 쪽보다는 이피엘 쪽하고 굉장히 어울리죠. 스피드가 있고 굉장히 파워풀하고 이렇게 돌진해서 나가는 그런 공격수이기 때문에 어, 뭐 흥민이만큼은
예. 손흥민 정도는, 예, 하지 않았을까.
하지 않았을까. 예.
자, 그럼 직접 선수로 뛰신 아버님이 성민이 정도야 뭐.
그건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손흥민이가 잘하고 있는 거는 틀림이 없고 그 당시에 내가 두 자리 숫자를 넣으면서 야 정말 이 동양에서 와서 이 두 자리자 두 자리 숫자에 골을 넣는다는 건 정말 어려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너무 쉽게 하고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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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너무 신기하고 있어.
아이, 샘날 정도로 쉽게 골을 넣더라고요.
샘, 샘, 샘 난다는 얘기를 드디어 하셨군요.
어.
<laughs>
그 나는 충분히 손흥민 선수가 어, 앞으로 뭐 저는 훨씬 많은 골을 넣을 수 있다고 그런 기대감을 가져요.
예. 감독님 그 전성기 기량으로 지금 이피엘 가면 내가 얼마나 늘까 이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뭐 글쎄 이제 그런 생각은 솔직히 안 해봤는데 앞으로 좀 해볼게요.
해보시죠. 예. 한번 해보시죠.
<laughs>
손흥민 선수 정도는 늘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시죠? 예, 지금 고개를 크게 끄덕끄덕 하셨고. <laughs> 손흥민 선수하고 자꾸 거론되니까 한두 가지만 더 여쭤보자면 보시면서 아, 저건 나보다 잘하는데?
네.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를 보시다가 아니면 아, 저건 아직 나한테는 안 돼.
네.
이런 거 있습니까?
아니 손흥민 선수는 우리는 우선 나는 경기장 나가기 전에 늘 이렇게 겁이 있었어요.
예.
공포감이 있었고 이렇게 두려운 리그에 대한.
아,
근데 그런 게 우리는 손흥민 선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 유일한 아시안이고, 예.
그런 게 부럽고, 예.
내 편을 들을 사람도 아무도 없고, 한국 관객도 없고,
그렇죠. 이제 상대는 우리보다 항상 잘한다는 전제를 깔고 경기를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좀 있었어요.
그런데, 어,
근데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이렇게 몰아치기 또 골을 잘 넣더라고요, 손흥민 선수는. 근데 우리는 또 그래서 이제 동양적인 그런 사고가 있어서 그런지 골 한 두 골 정도 넣으면 또 세 골 이렇게 하면 쟤네들이 뭐 좀 또 좀 욕도 할 것 같고 그러니까 이렇게, 예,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좀 밀어주기도 하고 막
음, 세 골째를 너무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입을까봐. 아, 그러셨어요, 진짜?
그게 이제 그 가서 보니까 공격수들은 안 그렇더라고요.
오, 예.
욕심들이 아주 대단하더라고요.
아, 이,
유럽에 가보니까 이제 뭐 하나 조금 이제 얘기한다면 손흥민 선수가 헤딩을 조금 더 잘하면 골을 더 많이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헤딩. 아, 헤딩은 나한테는 안 되더라.
어.
헤딩으로도 많이 넣으셨죠.
아니 뭐 그렇게 뭐 얘기할 건 없고.
제목이 나왔는데, 손흥민 헤딩 나보다 부족해. <laughs> 헤딩은 안 돼. <laughs> 그, 아버지이기도 하지만 선수였던 분으로서 보시면 어때요? 두, 두 선수만으로 비교하면 차이가 있나요? 아, 그러니까, 뭐랄까요. 장점과 단점을. 손흥민과. 손흥민은 이걸 가졌는데, 이건,
성격인 것 같아요.
성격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버님은 굉장히 말씀하신 것처럼 좀 절제되고 뭔가 이렇게 자유로, 자유분방한 모습이 없었던 것 같은데 공격수들은 지금 보면 자유분방한 모습들이 있어야 조금 이승우처럼, 이승우 선수처럼 아니면은 지금 뭐 외국에서 많이 보는 그런 선수들이 창의력이 있기 때문에
응.
네.
그런 좀 성격의 자유분방함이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골 넣고 나서 세레머니를 보더라도
성격 차이다. 그렇죠. 완전히 달라졌죠.
아예 뭐 <laughs>
어. 아, 오늘 감독님 생일이세요?
아, 나 이거 보고 알았어요. <laughs> 앞에 모니터 보고 <laughs> 바빠서 왔다 갔다 하다가.
감독님 생일이신데, 이야,
아, 그렇네. 오늘 저하고 우리 딸이 같이 생일이 같거든요. 근데 오늘 보니까 아, 여기 모니터 나와서 <laughs> 알았네.
어, 그러면 좀 다소 축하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생일로 준비한 건 없어요. 알고 봤더니 생일이시라고. 유럽 리그 구십팔 골. 이거는 손흥민 선수가 제가 보기엔 넘어서기 쉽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아, 저는 넘을 수 있을 거라요. 나이로 뭐 봐서는 뭐 충분히.
나이로 보다면. 두 골을 왜 안 넣고 오셨어요? 백 골 넘기고 오시지. 시간이 거의 다 됐는데, 이제.
그러게 말이에요. 아, 그럴 것 같으면 페널티 킥이라도 좀 차고 두, 그 두 골을 좀 채웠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렇게 막. 필드골로 거의 다 넣으셨죠.
아, 이게 저는 사실 구십여덟 개 뭐 이렇게 요즘에 막 통합 얘기하는데 그때는 그냥 구십여덟 골이 그냥 내 골인 줄 알았는데 뭔가 좀 그렇더라고요.
그렇죠. 페널티킥, 페널티킥이라도 하나 달라고 그러시지, 그때.
예, 좀 좀 아쉬움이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내가 좀 차고 백 골을 채우고 올 거라는.
저도 왜, 아, 이거, 백 골 안 넘었을까. 이거 최근에 깨졌잖아요. 몇 년 전에.
깨졌죠. 어, 오래전에 깨졌죠.
예. 어, 제가 오늘은 시간을 짧게 모시는데, 앞으로 축구 얘기하면 가끔 나오시죠?
글쎄, 저 안 불러주셨잖아요. <laughs>
딱히, 다른 방송에서도 딱히 부르지 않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하나만 여쭤볼게요. 코치가 계시니까. 이 U-20 팀은 굉장히 잘, 잘하고 있고 분위기가 첫 게임. 그런데 성인 대표팀은 어떻게 해요? 차두리 전 코치님.
그래서 이제 뭐 월드컵 가는 과정인데 굉장히 조금 뭐 시, 시, 아주 시, 우리가 뭐 바라던 대로 쉽게 가지는 않지만 어, 저는 분명히 월드컵을 러시아 월드컵을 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또 잘 준비해가지고 월드컵 나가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거라고 생각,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예.
후배들이.
A 대표팀 응원을 좀 해줘야 돼요.
예.
어, 좀 기를 좀 살려줘야 잘할 수 있어요.
그죠. 지금 기가 많이 좀 죽었죠.
네. 그리고 다른 거는 안, 가장 필요한 게 지금 그겁니다. 제가 봤을 때.
음.
좀 잘한다고 좀, 좀 이렇게 잘 못하는 거는 좀 한쪽 눈 감고 봐주시고 좀 약간 좀 그래도 마음에 안 들어도 좀 잘한다 그래 선수가 사기가 사는데 아, 좀 아쉽습니다.
음.
안타깝고 많이 좀 응원 좀 해 주십시오.
비판만 하면. 불안해서 그런 것도 있어요. 혹시 이러다가 안 되는 거 아닐까, 이번에는.
아, 일단 무조건 좀 응원을 좀 해 주셔야 됩니다.
이럴 때는 그게 제일 최고입니까?
네. 잘 안 될 때는 뭐 응원이 최고입니다. 아, 무조건 잘한다고 좀 칭찬을 해줘야 어, 정말 잘하는 줄 알고 신바람 나서 하죠.
네. 실제 그래요? 선수로 뛰면? 선수로 뛴 지 별로 안, 오래 안 된
그럼요. 예, 선수들은 심리적인 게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어, 실질적으로 뭐 평가전이나 그런 경기 모습과 또 실제 예선전 경기 들어갔을 때 하는 경기는 또 틀리기 때문에
음, 심리.
마음가짐이.
예, 그런 선수들이 또 언론을 통해서 기사도 보고 뭐 다 하기 때문에 좀 긍정적인 바람이 계속 좀 불어야 선수들도 신도 나고 마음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해서 경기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실이 나요? 실제 이렇게 막 꼭꼭 집어서 선수 이름 누구누구 지적해가지고 비판하는 기사가 나오면 선수들이 굉장히 위축됩니까? 위축되겠죠?
그렇죠.
그 플, 그게 플레이에 영향을 줘요?
사람이니까.
실제?
그럼요. 예.
음.
아니, 잘할 때는 상관이 없는데 잘 못할 때 자꾸 그런 지적을 받으면 자기 몸이 굳어요.
네.
어, 그러면 플레이가 잘 안 되죠.
음. 알겠습니다. 아, 저희가 시간을 짧게 마련했네요. 두 분이 나오실지 모르고 안 그랬으면 한 시간을 뺐을 텐데. <laughs> U-20 대회가 며칠 더 남았으니까.
유월 십일일까지 있거든요.
예.
이제 내일은 한국 경기 저 전주에서 어, 잉글랜드하고 있죠.
예. 아르헨티나, 아니죠. 잉글랜드하고 있죠.
아, 그 첫 경기에 굉장히 많은 팬들이 또 찾아주셨는데 내일도 뭐 많은 팬들이 뭐 찾아주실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지만 다른 경기도 좀 관심을 좀 가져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희가 축구 이야기 나올 때마다 두 분을, 두 분 중에 한 분이라도 모실까 합니다. 그 슈레더 독일 총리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요. 방한의 궁극적인 목적은 양국의 발전과 우호 정진이어야 하지만 나는 차분부터 만나고 싶다고. <laughs> 예, 그런 레전드 차범근, 차범근 감독님 그리고 차두리 코치 만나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문을 연 선수죠. <laughs>
<laughs> 경기 골을 넣는 난이도로 보면 어떨까요? 당시 뭐 전술이나 여러 가지 요소가 작용했을 텐데 골을 넣기가 더 힘들었다. 아니다. 이렇게 보면
저한테 질문하시는 거예요?
네네, 일단.
전 골 많이 안 넣어봐서 이거 어떻게 하면은 이제 지금 이야기하는 두 선수는 저와는 굉장히 거리가 멀고 이렇게 다른 세상 선수들이기 때문에 흥민이가 일 년 동안 넣었던 골이 제가 독일에서 십 년 통산 넣었던 골보다 더 많으니까. 에, 그러나 굉장히 이, 이, 아버님 때보다는 템포가 빨라졌죠.
예.
거칠어지고 축구가 굉장히 피지컬도 더 선수들이 강해졌기 때문에 뭐 어느 시대가 더 어려웠다라고 말하기는 힘들지만 지금 분명한 거는 에, 아버님이 그때 당시에는 굉장히 아시아인으로서 어, 어마어마한 일을 해냈던 거고 지금 손흥민 선수도 똑같이 아시아 선수로서 또 세계 탑 리그에 가서 탑 선수들과 경쟁을 하면서 사실 주말마다 경기장에 나가는 것 자체가 토트넘에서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닌데 그 선수들 사이에서 거기서 주전으로서 계속해서 선, 어, 선발로 나와서 경기 나오는 것도 대단한데 이제 그것도 넘어서서 이제 골까지 이렇게 많이 넣어주는 거는 어, 정말 저희 대한민국 사람들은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감독님은, 예, 예.
우리 때는 이제 맨투맨 수비를 해가지고 이렇게 따라다녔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았어요.
예. 예. 골을 넣기 더 어려웠다, 그때가.
예.
<laughs> 그렇죠.
어, 따라다녔거든요.
예.
어, 그러면.
태클도 더 심했죠, 그때가. 예.
그래가지고 하도 나를 잡아뜨려가지고 이제 슈투트가르트하고 경기를 하는데 그 슈투트가르트의 센터하프이 카를하인츠 푀르스터라고 국가대표, 독일 국가대표 맨투맨 수비수거든요.
예. 예.
나를 한 열 번 정도 잡아뜨리더라고요.
한 경기에서.
네, 그래서 태클 한 번 딱 했더니 옐로 카드를 나한테 딱 나한테만 내밀더라고요.
예. 어, 상대, 상대가 한 거는, 지난주에 손흥민 선수가 말이죠.
그게 시...
스물한 골을 넣었어요.
네.
네, 그래서 온 언론에서 이제 뭐 차범근을 넘어섰다느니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저 개인적으로는 어림도 없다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아직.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당사자의 얘기를 직접 들어봐야 되는 게 아니냐. 그래서 제가 또 모신 것이기도 하거든요.
아, 저 요새 그런 질문도 많이 받고,
엄청 많이 받으시죠. 그리고 공식적으로야, 예.
어, 아주 정말 재밌습니다. 그리고 그 숨겨져 있는 이름을 자꾸 이렇게 우리 손흥민 선수가 들춰주니까 너무 좋아요.
예. 숨겨. <laughs> 손흥민 덕분에 차범근 이름이, 차범근 이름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아, 그렇잖아요. <laughs> 계속. 그래서 앞으로 우리 손흥민 선수가 그 숨겨진 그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찾아줄 것 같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예. 감독님의 과거의 업적을 계속 <laughs> 드러내줄 것이다.
그렇죠. 그렇죠. 어.
혹시 차두리 코치 또 밖에 나와 있는데 이 대화는 참여할 수 없을까요?
글쎄, 뭐 제삼자가 아무래도 좀 <laughs> 보는 게.
그러니까요. 당사자보다는 그래도 밖에 계신데 저희가 들어오실래나 안 들어오실래나.
<laughs>
아, 들어오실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여러 가지 전문적인 질문을 할 생각이거든요.
이야, 이거 오늘
아니, 차 운전하고 오셨는데 오신 김에 놀면 뭐 하나요? 네. 탐탁지 않은 표정으로 강제로 끌려 들어오신 차두리 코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제가 뭘 여쭤보려면 차범근 선수가 뛴 분데스리가하고 손흥민 선수가 뛴 분데스리가의 차이점. 이거는 이제 분데스가, 분데스리가에 뛰어보셨잖아요.
네.
선수 시절에. 그래서 평가를 좀 해주세요. 차이가 있죠.
어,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뭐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clears throat> 지금으로 말하면 옛날이고, 근데 옛날이다 보니까 이제 이 용병 제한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각 팀마다 에, 외국 선수는 세 명밖에 쓸 수가 없었기
네.
두 명.
때문에 두 명.
두 명. 네. 합의해 주시고 두 분이. <laughs> 두 명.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각 팀마다 정말로 엄선을 해서 최고의 용병을 뽑았었죠.
음, 음. 네.
예. 그러나 이제 지금은 이게 굉장히 조금 많이 룰이 완화가 돼서 이제는 어, 독일 선수가 거의 없는 팀들도 있고 베스트 십일 중에 예, 이렇게 여러 각 유럽 각지에서 선수들을 끌어서 이제 선수를 구성하다 보니까 좀 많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서 그때 당시에 아무래도 아버님이 독일에서 뛰었을 당시에는 어, 용병 선수라 그러면 이제 외국 선수라 그러면은 굉장히 가치가 높았었죠.
풀려가지고. 네. 아, 그래요?
지금보단 조금 더.
이유 선수들도 지금은 외국 저걸로 안 보잖아요.
예.
그렇죠.
우리 때는 통합해서 딱 둘만.
딱들만. 그래서 최고의 선수들만 들어갈 수 있었다.
그렇죠. 들어가기 어렵죠. 아시아 지역 선수는 뭐 더더욱 들어가기 어렵고.
분데스리가에서 주전으로 뛴 최초 한국 선수 아니십니까?
그렇죠.